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거나 십자가에 묶인 채 천천히 죽어가도록 방치되는 엄청나게 고통스럽고 괴로운 과정인 십자가형에 의해 죽으셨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처형은 로마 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처형 방식이었으며 주로 노예, 반란군, 최악의 범죄자를 처벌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신체적 형벌의 한 형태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경종을 울리기 위한 극도의 공개적 굴욕의 한 형태이기도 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등 신약 성경의 네 복음서에는 이 운명적인 사건과 관련된 내용이 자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유다의 배신, 예수의 체포, 빌라도와 헤롯 앞에서의 재판, 예수가 당한 신체적, 언어적 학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까지 걸어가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를 이야기합니다. 각 복음서는 독특한 관점을 제시하지만 예수의 고난의 깊이를 강조하는 데는 모두 일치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증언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단순한 육체적 고통 이상의 것을 포함한다는 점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음서에 따르면 예수님의 고난은 영적이고 감정적인 고통이기도 했습니다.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아버지 하나님과 순간적으로 분리되는 경험을 하셨으며 이는 헤아릴 수 없는 무게이자 그의 구속 사명의 핵심적인 측면이었습니다. 이러한 육체적, 정서적, 영적 고통은 예수의 희생에 대한 기독교적 이해의 일부입니다. 다른 의견도 있지만 학자들 사이에서는 예수가 부활절 주간 금요일에 죽었다는 것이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유대력에서 가장 중요한 축제 중 하나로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주간에 예수의 죽음이 갖는 상징성은 예수를 인류의 구속을 위해 희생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여기는 기독교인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예수의 죽음은 공생애 3년 동안 가르치고 기적을 행하며 추종자를 모은 후에 일어났다는 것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는 사망 당시 33살 정도였습니다. 예수는 전통적으로 유대인 남성이 지도자의 자리를 맡기 시작한 나이인 30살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이 오류로 인해 예수님 당시 사용되던 율리우스력과 비교했을 때 4, 6년 정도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학자들은 예수가 헤롯 대왕 통치 기간인 기원전 6년에서 4년 사이에 태어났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따라서 예수의 사역 기간과 대략적인 출생 날짜로 볼 때 예수는 서기 27년에서 29년 사이에 사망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날짜의 불일치는 역사가와 신학자들 사이에서 지속적인 연구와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요컨대 예수의 죽음은 역사적 사건일 뿐만 아니라 육체를 넘어 영적, 정서적 영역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고통을 수반하며 기독교 신앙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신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오랜 고문을 받으셨어요. 먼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던 중 제자 중 한 명에게 배신당한 후 목요일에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일종의 유대인 대법원 회의인 산헤드린으로 끌려갔습니다. 산헤드린에서 예수님은 신성 모독 혐의로 기소되었고 거짓 증언을 근거로 정죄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산헤드린은 누군가를 사형에 처할 권한이 없었고 이는 로마 지방 정부의 특권이었습니다. 그래서 산헤드린은 예수에 대한 고발을 공식화하여 로마의 유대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 넘겼습니다. 원치 않는 정치적 후폭풍을 두려워한 빌라도는 예수의 처형을 승인하기를 꺼려했습니다. 그는 예수를 갈릴리의 총독 헤롯 안티파스에게까지 보냈지만 예수를 죽여달라는 유대인들의 아우성에 귀를 기울여야 했던 빌라도는 예수를 다시 빌라도에게 돌려보냈습니다. 사형 선고가 내려진 예수는 잔인하게 채찍질을 당했습니다. 사용된 채찍은 날카로운 뼈끝과 갈고리, 금속 부품이 달린 나무와 가죽으로 만든 채찍이었습니다. 이 채찍의 끝은 피해자의 몸을 파고들어 살점을 찢어내고 내부 장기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로 깊은 상처를 입혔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적 고문뿐만 아니라 정신적 고문도 당하셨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덕적으로 모욕을 당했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로마 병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알려진 예수를 조롱할 기회를 잡았다고 합니다. 병사들은 예수에게 왕의 예복을 가장한 옷을 입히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씌워 심한 출혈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왕관을 만드는 데 사용된 식물의 가시가 너무 강하고 날카로워 머리의 신경을 건드려 매우 심한 통증을 유발했다고 믿습니다. 만족하지 못한 군인들은 예수님에게 침을 뱉고 갈대로 머리를 때렸습니다. 고문 세션이 끝난 후 예수는 처형당했습니다. 당시 사형 집행은 도시 경계 밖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예수는 사형 집행 도구를 직접 들고 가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십자가에 처형된 사람들은 약 20kg의 나무 조각인 십자가의 수평 빔만 들고 다녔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사형수가 약 80kg의 십자가 전체를 끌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가 어떤 경우였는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가 겪은 채찍질로 인해 십자가를 끝까지 짊어질 수 없어 시몬 시레네의 도움을 받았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처형 장소에서 예수는 거의 13cm 길이의 쇠못으로 손과 발을 십자가에 고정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희생자는 큰 출혈과 극심한 고통을 겪었고 십자가 위로 들어 올려졌습니다.
빌라도는 또한 예수를 유대인의 왕으로 공개적으로 밝히기 위해 십자가에 명판을 세우라고 명령했습니다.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당시 가장 굴욕적이고 고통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이 처형 방법은 아마도 페르시아인들 사이에서 시작되었지만 로마인들에 의해 채택되었습니다. 로마 시민은 결코 십자가형에 처해질 수 없었습니다. 노예와 최악의 범죄자만이 이 형벌을 선고받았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사형수는 발가벗겨진 채 대중에게 노출되었습니다. 그는 극심한 경련과 심한 두통, 극심한 갈증에 시달렸고 손과 발, 온몸의 상처에서 피를 흘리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처형 장소에 따라 맹금류가 피해자가 살아있는 동안 신체의 일부를 찢어버릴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십자가형에 의한 죽음은 느리게 진행되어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지속되었으며 보통 질식, 출혈 또는 탈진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사형수의 다리가 부러져 죽음을 앞당기는 경우도 있었는데 예수님 옆에 십자가에 못 박힌 두 도둑이 바로 그런 경우였습니다. 주 예수님은 두 명의 범죄자와 함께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포도주와 몰약을 섞은 것을 바쳤으나 예수님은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병사들은 예수님께 식초를 스펀지에 담아 드렸습니다. 예수가 죽는 데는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약 6시간이 걸렸습니다. 예수의 죽음에는 그의 어머니와 그의 사역에 참여한 다른 여인들과 같이 그와 가까운 사람들이 함께했습니다. 제자들 중에서는 사도 요한만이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던 유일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의 죽음을 보고 슬퍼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계속해서 모욕을 퍼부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는 동안 자신의 완전한 인성, 완전한 신성, 구속사역의 목적을 가리키는 최소 7개의 구절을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는 동안 약 3시간 동안 지속된 짙은 어둠, 대지진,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는 등 몇 가지 놀라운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생리적으로 예수님이 질식사로 돌아가셨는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는지, 출혈성 쇼크로 돌아가셨는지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23장 46절에서 볼 수 있듯이 예수님이 영을 아버지 손에 넘겨주신 직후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27장 54절에서 읽은 것처럼 십자가 처형을 지켜본 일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예수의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 한 병사가 예수의 몸 한쪽에 창을 찔러 상처에서 피와 물이 흐르게 했습니다. 안식일에는 십자가에 시신을 올려놓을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의 시신은 금요일에 내려져 장례를 치러졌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범죄자의 시신은 종종 도랑에 던져지거나 동물이 먹도록 죽음의 장소에 방치되었습니다.
다른 사형수들과는 달리 예수님은 시신을 보존하여 새 무덤에 묻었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끔찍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의 고통과 괴로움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였죠. 하지만 그 이전과 이후에도 다른 사람들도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예수가 죽은 지 수십 년 후 예루살렘이 로마에 정복되었을 때 많은 유대인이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는 예수의 고난이 단순한 육체적 고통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는 죽음을 통해 누구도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뎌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의 진노를 드러냈습니다. 예수님이 겪은 가장 극심한 고통은 이별과 버림의 고통이었습니다. 저주를 받음으로써 영광의 보좌를 나무 십자가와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심으로 십자가에서 아버지께 버림받으셨고 그곳에서 하늘의 친교 대신 지옥의 공포를 경험하셨습니다. 사람이 겪을 수 있는 최악의 고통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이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고통을 온전히 경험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드러내는 동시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분의 사랑의 깊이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뜻에 따라 창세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기로 선택하셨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은 2000년 전에 일어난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영원한 명령의 성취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죽음은 창세 전부터 알려진 흠없는 어린 양의 현현이 우리 시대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그분의 귀한 피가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흘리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묵상하면 몇 가지 귀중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더 큰 선을 위한 최고의 희생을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받아들임으로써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수준의 사랑과 자기 희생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행동은 우리 자신의 삶과 이타적으로 희생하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성찰하도록 초대합니다. 또한 십자가는 역경에 직면했을 때 회복 탄력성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은 육체적 고통뿐 아니라 영적인 고통까지 상상할 수 없는 고난에 직면하셨습니다. 이 예는 우리가 직면하는 모든 도전에는 더 큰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고 어려움 속에서 힘을 찾도록 격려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교훈은 용서와 화해의 중요성입니다.
예수님은 고통 속에서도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용서를 실천하고 관계의 평화와 화합을 도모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희망과 구원의 메시지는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신성한 은총과 사랑의 새 시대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언제나 희망과 변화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믿도록 격려합니다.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에게 사랑과 연민, 정의에 대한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정직하고 이타적으로 살도록 도전합니다. 이 성찰에서 가치를 발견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러한 희망과 배움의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공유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참여가 필수적입니다. 성장과 영감의 여정에 동참해 주세요.